자, 40번. 요약해란 문장이죠. 3점짜리 문장이라 좀 난해합니다. 그래서 해석을 잘해봅시다. 다수결의 원칙이 좋다고 했어. 요약은. 자, 요지는 다수결의 원칙이 좋다 했어. 왜? 그것들이 각각 독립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여러 명이 낸 결정이 더 맞다고 했는데 꼭 그렇지는 않더라는 거지. 여러 사람들이 뭐 토론할 때 다수결 이제 그 맞는 사람들끼리 토론할 때는 더 난해하게 간다는 거지. 막 이상하게 뭐 산으로 올라가 버린다는 거죠. 볼까요? 자, you'd think. 너는 생각합니다. 뭘? Whenever more than one person, 한 사람 이상의 사람이 make a decision, 결정을 할 때마다 복합관계 부사가 나왔죠. 부사 역할이야. 한 명 이상의 사람들이 결정을 할 때 they draw the collective wisdom. 그들은 자, 집단적으로 이제 많은 사람들이 다수결의 원칙을 따릅니다. 그렇죠? 집단적 지혜를 이끌어냅니다. 자, surely, 분명히 a group of mind. 자, 그룹의 이렇게 생각은요, can better, 더 좋을 수 있습니다. 자, better than이죠. 뭐뭐보다 더 individual, 개인보다 더 집단의 생각이 더 옳다 이거지. 지금 우리가 평범하게 알고 있는 사실이죠. 근데 unfortunately, 불행하게도 that was not always the case. 자, 그렇지 않다는 거지. 다수결 원칙이 항상 좋지만 않다는 거야. 자, the wisdom of the crowd. 자, 군중의 이러한 지혜는요, rely on the fact. 자, 이런 사실에 의존합니다. 라는 동격의 that이 나왔어요. 자, 어떤 거냐? All judgments are independent. 자, 개인들이 각각 다 독립되어 있기 때문에 독립되어 있는 사람의 여러 가지 생각들이 그 딱 서로 같다면 이 사람들이 옳은 거 아니겠냐? 하는 거죠. 그러면서 예시가 나왔어요. 뭐가 나왔어요? 만약에 사람들이 guess the weight of the cow, 소의 몸무게를 측정해 본다. 생각해 본다. 그리고 put it on the slip of paper. 그리고 종이에다 적어봐요. 그리고 estimate the likelihood, 자, of revolution in Pakistan. 파키스탄에서의 혁명이 일어날 것 같은 가능성을 추정해 본다. 그리고 enter into the website. 그리고 웹사이트에다가 적어요. 자, 그리고 average of their views. 자, 그러면 자, 여기까지가 if절이죠. 그런다면 the average of their view is highly accurate. 그들의 관점이 굉장히 정확하다는 거죠. 여러 사람이 모여서 소의 무게를 재거나 뭐 한다? 파키스탄에서 전쟁이 일어날, 그 혁명이 일어날 가능성을 적는다면, 자, 여러 사람의 의견이 정확하다 이거죠. 이런 걸 따르는 게 좋다. 그래서 왜? 여기 나와 있잖아요. The wisdom of crowd. 군중의 이러한 자, wisdom. 생각이요. 아마도 옳다. 이런 사실이기 때문이다. 모든 판단이 독립적이다 때문에. 여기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는 거야. 그래서 여기는 다수결 원칙의 장점에 대해서 나온 거죠. 독립돼 있기 때문에 좋다. 그지? 근데 꼭 그렇지만은 않다. 이제 여기서 바로 나온 게 아니라 여기서 이제 이 단계 여기서 나와 이제 꼭 그렇지만이 않다라는 것은. 다시 할게요.
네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다수결 원칙이 좋다라는 거야. 그렇지만 그렇지는 않다는 거다. 대부분의 그렇지는 않다 그러면 바로가 나와야 되는데 여기는 다시 긍정이 나왔어. 이거예요. 생각. 알겠지? 그러면서 이제 부정의 생각이 나오지 마. 그렇지만 but surprisingly, 놀랍게도 방금 선생님이 설명한 것을 이해를 못한 사람은 이 문제 틀린 거야. 자, 그렇지만 놀랍게도 if those people talk about this question in group, 만약에 사람들이 그러한 사람들이 talk about 이러한 질문, 그룹 속에서 이러한 질문에 대해서 토의를 한다면 뭐 했어요? 그 앞에 소의 무게하고 그 파키스탄에서의 가능성을 토론한다면 answer, 대답이죠. They come to, 그들에게 예상되는 이런 대답은 increasingly incorrect. 자, 부정할 것이다 이거지. 그룹에서 토의를 한다면 다르다 이거지. 왜? 각자의 생각을 이제 계속적으로 의논을 하니까 그냥 써낸다 그러면 단순하게 내 생각을 우리가 찬반 토론한다. 다수결의 원칙에서 찬반 토론합시다. 그러면 괜찮은데 이걸 가지고 토론을 한다 그러면 각자의 생각들이 있기 때문에 달라진다는 거죠. 자, more specifically, 더욱더 구체적으로 말해서 자, researchers have found. 자, 연구원들은 알아요. The effect of group, 자, polarizations. 그룹 극단화의 효과를 안다는 거야. 자, people may have whatever bias. 사람들이 편견을 가진다는 것은 어디서 as an individual, 개인으로서 편견을 갖는다는 것은 get multiplied. 증가가 된다 이거지. 언제? When discuss things. 자, 편견이 증가된다. 언제? 그들이 토론할 때, 뭔가를 토론할 때, as a group. 그룹으로 토론할 때는 편견이 늘어난다는 거야. 이해됐습니까? 만약에 개인들이 leans slightly toward taking a risk, 위험을 약간만 어떻게 받아들인다 해도 the group leaps toward it. 자, 그룹은 아예 그쪽으로 어떻게 넘어가 버린다 이거지. 이해됐어요? 그래서 다수결의 원칙은 뭔가의 개인의 생각들이 독립적일 때는 좋지만 이게 군중 안에 있을 때는 굉장히 위험하다는 거지. 그러면서 보니까 자, when people worked with others, 사람들이 dependently, 독립적으로 다른 사람과 어떻게 dependently, 의존적으로 일할 때, 맞습니까? 의존적으로 일할 때, 자, 군중의 이런 지혜라는 것은 turn into the sub, 자, stupidity of the group, 굉장히 극단화가 된다는 거죠. 어리석다는 거야. 다른 사람과 같이 일할 때. 자, 이런 문장이었어요. 여기서 보니까 문법상 하나 나와서 복합관계 형용사. 자, 봅시다.
복합관계 형용사라는 것은 I gave them, 나는 그들에게 줬습니다. 돈이죠. What이 뭘 꾸몄어? 명사를 꾸몄지. 명사 꾸몄으니까 형용사야. 근데 원래 문장은 I had. 이 문장 자체가 어디서 들어온 거야? 여기서 들어온 거예요. 나는 가졌다 돈을. 그치? 그래서 내가 가진 어떤 돈을 그에게 주었다라는 문장이지. 자, 어떻게 바뀔 수 있어? All the money that으로 바뀔 수가 있어요. 자, 그럼 보자. 다시 한번 볼게요. 일단 중요한 것은 복합관계의 형용사란 것은 문법적으로 명사와 부사의 역할을 한다는 거야. 명사와 무슨 역할? 부사의 역할. 그래서 read well. 끝까지 읽어라. To the end. 자, which book you choose. 너가 선택했다 이거죠. 너가 선택했어. 뭘 선택했어? 그러한 책을. 명사 꾸몄으면 형용사죠. 이 전체 문장이 어디서 왔어? 여기서. You choose whichever book이야. 됐어? 그 문장을 앞으로 끌어간 거지. 됐지? 이 문장도 봐. Which way, 자, whichever way you may take. 당신이 받아들일 것이다 이거지. 어떠한 방법. 또. 그래서, 자, 선택할지라도, 뭐뭐 할지라도, 당신이 어떠한 방법을 선택할지라도 you will get to your destination. 목적지에 도달할 것이다. 자, 이해됐죠? 형용사라는 것. 자, 이렇게 복합관계의 형용사는 무슨 역할이다? 명사 아니면 무슨 역할? 부사의 역할을 하겠어. 그래서 이 문장에서는 자, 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명사로서 주어고요. get이 동사라는 거야. 자, whatever bias죠. 사람들이 가진다는 거지. 무슨 편견을 가지든 간에 개인으로서 편견을 어떤 편견을 가지든지 간에 get multiply 이런 개인으로서 편견을 무슨 편견을 가지든지 증가한다. 언제? 그들이 discuss things 그룹에서 토론을 할 때는. 이해됐어요? 그래서 복합관계 형용사 영작 준비하세요. 알겠지?